저도 빅스쿠터를 만약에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 티맥스를 우선적으로 좀 살 만큼 티맥스의 완성도라든지 모든 면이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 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2020년 야마하 테크맥스라는 모델이에요. 티맥스 560이라고도 하죠. 티맥스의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라이더분들이, 젊은 라이더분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스쿠터, 빅스쿠터에서는 티맥스를 으뜸으로 쳐주고 있는 그런 바이크고, 상태가 괜찮다 보면은 올리자마자 바로바로 나가는 게 또 이렇게 티맥스긴 한데요. 얼마 전에도 제 채널에서 댓글로 사장님 티맥스 없나요? 라고 이렇게 문의 주셨던 분들이 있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티맥스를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이 영상 좀 주의 깊게 좀 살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이 차량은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한 이제 막 1000km 정도를 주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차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면서 튜닝도 제법 잘 되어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왼쪽으로 제쿵을 한번 한 적이 있어서 왼쪽에 뭐 카울에 조금 하고 뭐 이렇게 브레이크 레버, 백밀러 뭐 이렇게 상처가 살짝 있는데요. 요 뒤에 고퀄리티 사진에서 좌측으로 넘어져서 난 데미지 사진을 잘 찾아보시는 것도 이 고퀄리티 사진을 보는 데 있어서 좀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 뒤 고퀄리티 사진을 만나보고요. 제가 한번 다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야마하 빅스쿠터 티맥스560 테크맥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티맥스가 나온 역사도 굉장히 오래됐죠. 티맥스가 뭐 1900 몇 년부터 이렇게 90 몇 년부터 이렇게 나와다가 뭐 티맥스 500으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 뭐 530 뉴 티맥스로 나왔다가 530으로 나왔다가 아이언맥스 나왔다가 뭐 DX 나왔다가 이제는 560까지 이렇게 나왔는데요. 티맥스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단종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야마하에서도 대형차 중에 가장 많이 팔린 차가 사실 티맥스가 아닌가라고도 생각할 정도로 티맥스의 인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빅스쿠터 중에서 완성도가 높은 차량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단연컨대 티맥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도 빅스쿠터를 만약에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 티맥스를 우선적으로 좀 살 만큼 티맥스의 완성도라든지 모든 면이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에는 티맥스의 전자장비들이 빠져갖고 좀 아쉬웠어요. 근데 티맥스 DX가 나오면서부터 많은 전자장비들이 대거 투입되면서 예전에는 전자장비 하면은 BMW였잖아요. C650 내지는 C600 뭐 스포츠 이런 바이크들이 뭐 열선 그립도 달려있고 열선 시트도 달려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쿠터를 겨울에도 많이들 타시다 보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적합했는데 티맥스 DX로 바뀌면서부터 열선 그립, 열선 시트, 전동 스크린, 크루즈 컨트롤까지 달려있다 보니까 티맥스에 부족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꽉 채워지면서 티맥스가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이제 막 1000km대로 굉장히 낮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튜닝 내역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자라고 하면은 아크라포빅 카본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구조 변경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조절식 브레이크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가 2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알루미늄 탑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 구동계 커버, 이쪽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 뭐 그렇게 많은 튜닝은 아니지만 꼭 필요한 튜닝들이 소소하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요즘 상태 좋은 요 정도의 티맥스는 다 1500이 넘어요. 1500이 넘는데 좌쿵을 감안을 해서 금액대를 조금 낮춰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쿵한 자국이 너무 싫어서 사장님 저 이거 싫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타시다가 새 걸로 가시더라도 충분히 매력적인 금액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뭐 튜닝 내용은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가 너무 짧다 보니까 소모품 내지는 이런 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아직 AS는 한 1년 정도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면서 이 차량 아크라포빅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기 사운드는 파워풀하면서 티맥스가 순정 머플러면 좀 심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튜닝하는 게 머플러로 튜닝들을 제일 많이 하시는데, 머플러가 튜닝이 되어 있으면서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티맥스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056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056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여기 USB 충전 포트가 달려 있고요. sp 커넥터 핸드폰 거치대 또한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거리 주행 시에 핸드폰을 거치하면서 충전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좀 메리트가 있고요. 부족한 수납 공간을 위해서 알루미늄 탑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탑박스는 쉽게 탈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관상 사장님 저는 이 알루미늄 탑박스가 좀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탈거해 놓고 타셔도 되고요. 수납 공간이나 어디 장거리 투어, 박투어를 가실 때 부족한 수납 공간 대신 사용하기에 아주 유용한 또 이런 탑박스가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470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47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2020년 야마하 테크맥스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